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하이드로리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매물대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나 싶더니 오늘 급등 모멘텀을 그리면서 상승 추세를 완전히 잡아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뭔가 차트가 올라갈까 말까? 이런 눈치 게임에 정신 팔리기보다는 목표가를 명확히 체크를 하면서 수익 확대 타이밍을 잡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추세가 완전히 잡혔거든요. 이평선 모두 다 부채꼴로 펼쳐지기 시작했고요. 지금 현재 매물대 저항선이었던 2,500원 선을 완벽하게 뚫어낸 상태고요. 게다가 일목균형표상의 상승 구름대도 확실하게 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차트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승 추세가 거의 99.9% 잡혔다고 보셔야 돼요. 상승 구름대, 매물대 저항선, 이평선 그게 뭐예요? 어려우시겠지만 굳이 이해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여러분이 명확하게 알아가셔야 할 건 중장기 하락 모멘텀, 정말 오랫동안 밑바닥을 기어다니던 차트가 드디어 저점에 저점에 저점 지지선을 잡고 반등 모멘텀을 잡아가고 있다는 점. 자, 지금 반등 모멘텀으로 인해서 당장 3만원, 4만원, 5만원 갈 수는 없겠죠. 다만 우리가 단기 목표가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잡아갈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과연 전기차, 2차전지, 리튬 관련주들 어떤 이슈로 이렇게 급반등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건지, 지금 이 상승 모멘텀의 수명을 여러분이 제대로 체크를 해야 이 상승 모멘텀이 죽기 전에 빨리빨리 내 돈으로 바꿔먹고 손 털고 나가겠죠? 적절한 가격 전략, 목표가, 손절가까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매수든 매도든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그만큼 제가 시나리오에 자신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3월, 4월, 5월, 6월, 7월에 이어서 8월 추천 종목, 여러분의 주식 계좌에 황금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추천 종목 하나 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달 드리고 있는 추천주 정말 제가 자신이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제가 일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선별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소 수익 50% 이상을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입니다. 그냥 빈집 털이 하지 않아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조건은 이러합니다. 건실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사가 잘 되는 실적이 탄탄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거 진짜 중요해요. 테마가 좋고 섹터가 아무리 좋아도 세력이 안 들어와 있으면, 그러니까 큰손 세력들의 돈이 안 들어와 있으면 차트가 안 올라간단 말이야. 수급 유입 체크 무조건 해드리고요. 차트 지표 분석 당연히 도움드리고 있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 가치까지 고려를 했을 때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힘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하나쯤 넣어볼 만한 종목이 무엇일까를 선정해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추천주 성적부터 한번 쭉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추천주가 코스맥스였어요. 지금 문자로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리는 거 보시다시피 제가 종목명만 그냥 띡 보내고 마는 게 아니라 매수 가격 구간부터 해가지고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꼼꼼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부터 매도까지 제가 책임지고 사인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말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코스맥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코스맥스가 사실 3월부터 매집을 한 이후에 저희가 이 친구를 6월에 매도를 했어요. 수익 구간이 과연 몇 퍼센트였냐? 저희가 사실은 한 25만 원 선에서 매도를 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25만 원에서 26만 원 선을 매도 사인으로 잡았을 때 57%가 넘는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고점 매도를 기준으로 하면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았겠죠. 제가 최소 50% 수익 가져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3월 추천주 성적 좋았고요. 4월 추천주는 APR이었습니다. APR 차트를 한번 보면 아시다시피 이 친구는 지금도 수익을 확대하고 있어요. 4월에 저한테 추천 종목 문자 받아 가시고 매수를 저점에서 진행하신 다음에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 수익률이 무려 196%입니다. 저는 이런 차트를 좋아해요. 아까 코스맥스도 그랬지만 APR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상승을 꾸준하게 끌고 가는 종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하루하루 수익 구간에 늘어가는 우상향 차트를 좋아하거든요. 이런 차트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추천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5월 추천주는 대명에너지였습니다. 이 친구는 보기 드물게 급등을 한 종목이죠. 5월에 저희가 진입을 하자마자 계단식 우상향을 하더니 고점 3만원에서 저희가 매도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수익률 115%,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단기간에 냈습니다. 사실 다른 종목들은 한 2, 3개월 정도 가지고 가면서 50%, 70% 보는데 얘는 거의 한 한 달 만에 100%가 넘는 수익률을 냈거든요. 이만큼 제가 수급이 단단한 우상향 종목에 자신이 있다는 점. 6월 추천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였어요. 자, SK이터닉스 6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짭짤하게 수익을 좀 잘 봤습니다. 고점 28,000원 선에서 저희가 매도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40% 후반에서 50% 수익률, 한 47에서 91% 수익률 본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단기간에 수익을 굉장히 잘 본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달, 바로 저번 달에 드렸던 7월 추천주, 제가 강원에너지를 드렸었거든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원에너지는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희 이거 아직 들고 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한번 확인해 보셨다시피 제가 이 친구는 목표가를 18,000원을 드렸어요. 아직 멀었어. 더 가야 돼. 사실 7월 초에 저희가 매수를 진행하고 나서 이미 수익률이 지금 몇 퍼센트가 넘어갔어. 벌써 96%가 넘어갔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18,000원까지 욕심 내보려고요. 한번 매물대 저항선에서 조정받다가 2차 슈팅 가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N자 슈팅으로 올라갈 흐름이기 때문에 강원에너지는 목표가 부근까지 달려갈 겁니다. 10,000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를 진입을 하라고 제가 7월에 사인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 가격 구간대로 제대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자, 10,000원을 기준으로 한번 수익률을 내봐도요. 지금 10,000원이 제가 마지노선, 매수 마지노선 드렸는데 수익률이 33%가 넘어갑니다. 가장 최근에 드린 7월 추천주인데 벌써부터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고요. 얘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 자, 그렇다면 다가올 8월 추천주는 과연 무엇일지 제가 지금 몇 개월째 정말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수익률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8월 추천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안정적인 수익률로는 정말 자신이 있거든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인증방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실제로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추천 종목을 받고 수익 자랑해 주실 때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967-7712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8월 한 달 또 돈방석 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추천주 바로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데이터가 확실한 전문가예요. 3월부터 4월, 5월, 6월, 7월까지 지금 올해 들어서 정말 꾸준하게 추천주 백발백중입니다. 왜냐? 저는 이 모든 기준을 고려해서 종목을 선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급락하거나 떨어지는 종목은 없다는 점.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2967-7712 여기로 숫자 8 하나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8월의 추천주 가격 전략과 함께 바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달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풍요롭게 해드릴 수 있는 안전수익주 제 영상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숫자 8 문자 남겨주시고 이번 달 부자 될 수 있는 종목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하이드로 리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2차 전지주는요, 양날의 검이 있다고 생각하는 섹터예요. 왜냐면 사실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창 2차 전지 붐일 때 있죠. 한 3, 4년 전에 비해서 일단은 시장의 관심도가 많이 죽어 있는 게 사실이고요. 산업적으로도 경쟁력이 좀 많이 죽었어요. 왜냐면 사실 2차 전지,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 리튬 배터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배터리 같은 경우는 중국한테 기술력을 좀 많이 추월당한 상황입니다. 중국이 기술력 면으로 보나 가격 경쟁력 면으로 보나 현재 우리나라 기업들보다 많이 앞서 있는 게 사실이에요. 사실 우리 하이드로 리튬과 같은 2차 전지 리튬 테마주들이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주가가 무너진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2차 전지 전기차의 캐슴 효과도 물론 있겠지만 중국 시장에 많이 선두권을 뺏긴 거. 그래서 다른 나라 국가들에게 사실상 뭔가 투자 매력도라든지 가격 경쟁력이 떨어진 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지금 2차 전지주 왜 올라요? 우리나라가 중국 기술력을 막 다시 추월한 건가요? 아닙니다. 지금 2차 전지 리튬 테마주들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건 모두 다 누구 때문이야? 미국 때문이에요. 왜? 자, 미국도 전기차, 2차 전지, 리튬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ESS 배터리 이런 배터리 산업에 굉장히 욕심이 있는 나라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바이든 정부 때까지는 중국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왜? 배터리 하면 중국이거든. 자, 근데 정권이 트럼프 정권으로 바뀌면서 지금 중국과의 관계가 어떻죠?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어마어마합니다. 서로 서로의 나라에서 몰아내려고 난리도 아니야. 지금 미국에선 특히나 야, 너 중국에서 만든 배 쓰면 입항비 더 낸다. 야, 너 자동차 중국에서 만든 부품으로 만들면 관세 더 낸다? 야, 너 휴대폰 중국에서 만든 휴대폰 우리나라에 팔 거면 너 관세 더 내. 이런 식으로 중국 산업을 굉장히 배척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반중 심리가 굉장히 강해진 겁니다. 자, 그러면 기업들 입장에선 여러분, 아씨, 이제 중국산 쓰면 관세 더 문대, 세금 더 내래. 기업 입장에서 손해잖아요. 자, 그렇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야, 중국산 대체할 거 뭐 있냐? 이거부터 생각하게 된다니까. 왜?
관세 세금 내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기업도 소비자도 다 죽어버리는 사안입니다. 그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전기차, 2차전지 기업들이 중국 다음으로 경쟁력이 있는 리튬 강국을 찾게 되는데 그게 바로 우리나라 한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이 아직까지 배터리 산업에서 중국을 앞섰다고는 할 수 없지만 미국의 반중 심리로 인해서 지금 여타 수출입 국가로부터 반사 수혜를 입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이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지금 이 상황을 시장이 적응하기 시작한다? 혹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점차 완화된다? 그러면 우리나라 2차전지 외면받는 거 금방입니다. 제가 진짜 현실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하이드로 리튬 제가 1차 목표가 그리고 최소한 여러분이 현금화 물량을 가져가면서 차트 관망하실 수 있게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가격 전략 잡아드릴 거고요. 전반적으로 하이드로 리튬을 비롯해서 리튬 사업, 2차전지 사업하고 있는 종목들 지금 현재 차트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차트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967-7712 여기로 리튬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무료로 링크 바로 쏴드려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만든 이 자료만 있으면 여러분이 뭐 수억 벌 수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허풍 치지 않아요. 다만 제발 투자자로서 최소한 알아가야 하는 차트 정보는 알아가자고요. 여러분이 자꾸만 주식할 때 불안하고 짜증나는 이유가 뭐야? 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맨날 네이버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것만 보고 주식을 하니까 자꾸만 한계에 부딪히는 거란 말이죠. 결국에는 우리는 차트 보고 매매를 하는 건데 제가 그 차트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투자자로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정보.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버리는 주식 말고 돈 버는 주식을 하려면 내가 이 종목에 한 주라도 가지고 있는 주주라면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차트 이슈와 가격 전략 제가 알아서 떠먹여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제 영상 찾아와 주신 분들은요. 남들처럼 골머리 쌓고 마음고생하지 마시고요. 쉽게 수익 보고 손 털고 나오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